한창 밝게 뛰어놀아야 할 어린 시절, 김수혁 군도 여느 또래처럼 총명하고 티없이 맑은 소년이었다. 하지만 예고 없이 찾아온 소식과 극심한 통증은 한 소년의 삶을 흔들어 놓았다. 바로 원인 불명의 톨러서 헌트 증후군.
어린 시절 톨러서헌트 증후군이라는 시신경 쪽 흔치 않은 희귀병을 앓으면서 남들과는 좀 다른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학교 생활을 즐겁게 했던 아이였지만 학교 생활만큼이나 병원 신세를 지게 되었고 친구들과 많은 시간을 함께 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또 어릴 적부터 저 개인보다는 다른 누군가를 좀 더 중심에 두었던 성격 탓에 부모님께 누군가 굳이 아파야 한다면 차라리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라고 말해 부모님을 당황시켰던 기억도 있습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개인이 느끼는 행복감보다는 다른 사람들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았을 때 스스로가 더 행복해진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남들의 어려움에 공감하고 그 어려움을 함께 헤치워 나가는 성취감이 너무나 뿌듯하고 즐거웠습니다. 즉, 너의 문제를 나의 문제로 받아들여 행동하는 것이 그저 행복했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저는 돌이켜보면 문제 해결 능력에서 큰 성장을 봤다고 생각합니다. 문제에 대한 분석과 해결 과정 속의 접근 방법, 해결되지 않았을 때의 대안책 등 어떠한 문제든 기필코 해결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이러한 자신감을 바탕으로 학생의 신분에서 다른 누군가를 위해 헌신할 수 있는 학생회 활동이나 봉사활동 등을 지속적으로 해왔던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남자라면 모두가 하는 군생활을 평범하게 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어렵게 받은 현역 판정이었기 때문에 더 의미 있는 군생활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기술행정병인 운전병을 지원했고 생활적인 부분에서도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군인의 신분에서 할 수 있는 공모전에도 다수 도전했고 한 번뿐인 군생활에서 특급전사, 조기진급, 분대장, 또래상담병 등 할 수 있는 것은 거의 다 목표를 세워서 도전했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의 다양한 경험들 덕분에 한계를 뛰어넘는 도전들을 해왔다고 생각합니다. 어릴 적 해외에서의 이민 경험, 희귀병을 앓았던 경험, 다양한 대외 활동과 프로젝트 참여의 경험, 주기적인 교육봉사의 경험, 주도적인 모금, 기부활동, 대학교 총학생회의 경험, 그리고 자원입대의 경험까지 이러한 경험들 덕분에 현재 제 자신, 현재의 김수혁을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엄청나고 대단하신 수상자들과 함께 2022 유스히어로 수상자로 선정된 것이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됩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성장 가능성보다는 이미 모든 것이 완성된 완성품을 찾으려는 경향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 유스히어로상 같은 경우는 모집 안내문에도 명시되어 있듯 성장 가능성을 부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금까지의 제가 걸어온 삶이, 제가 성장해온 과정이 잘못되진 않았구나, 그리고 그것을 인정받는 것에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 큰 자신감이 될 것 같습니다. 유스히어로에서 알아봐 주신 성장 가능성을 기반으로 앞으로도 이타적인 마음과 헌신적인 마음, 나눔과 봉사를 지속적으로 하며 스토리가 있는 유일함으로 앞서 나가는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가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